고조선을 세운 힘, 그건 단 세 문장으로 나라를 움직인 법, 팔조법금이었다. 첫 번째, 사람을 죽이면 죽는다. 생명 앞에서는 어떤 핑계도 없었다. 고조선은 살인을 용서라는 단어로 다루지 않았다. 두 번째, 남에게 상처를 입히면 곡식으로 갚는다. 싸움을 키우지 않는, 피로 해결하지 않고 책임으로 끝낸다. 공동체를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식이었다. 세 번째, 도둑질하면 노비가 된다. 하지만 단서가 있다. 배상할 능력이 있으면 살고 없으면 평생 신분이 끝난다. 단 한 번의 선택이 인생을 뒤집는다. 이 세 문장이 고조선 사람들을 이 법을 두려워했고 동시에 지켰다. 왜냐하면 그 뿌리에 홍익인간이라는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라는 정신이 있었기 때문이다. 고조선의 법은 단순한 벌이 아니라 사회를 지키는 최후의 경고였다. 팔조법금 세 문장으로 천년을 버틴 법이다. 팔조법금으로 다스린 고조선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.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